삼전동 주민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 송기호 국회의원 후보입니다. 삼전동 주민께 드릴 제 공약 발표를 위해서 지금 제 구의회 앞에 있습니다. 지금 구의회 옆에 지하 공영 주차장 곧 완공됩니다. 그렇지만 우리 삼전동 주차난 더 해결해야 됩니다. 추가로 지하 공영 주차장 부지 확보 검토해서 계속 짓도록 하겠습니다. 탄천에서 아이들 손잡고 자연 속에서 살기 좋은 삼전동 꼭 만들겠습니다. 동네 골목골목 이를테면 폐통신선이라든지 공중선들 신속하게 정비하겠습니다. 공중선 때문에 소방차라든지 또 이삿짐 이런 많은 생활상황에 문제가 있습니다. 신속하게 공중선 제거하겠습니다. 삼전동의 현대아파트 정비사업 주민분들 의견 모아주시면 신속하게 최대한 지원하겠습니다. 저 송기호 삼전동 주민을 위해서 꼭 봉사하고 싶습니다. 제게 여러분과 함께할 기회를 주시기를 간곡히 호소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